마후라에서 냄새 맡아봐, 먼저.
냄새는 뭐 덜 나는데 찍어보세요 한번.
저번에 넣었으니까.
예.
음.
예. 찍으세요. 찍고 넣는 거.
있어요. 예.
예.
어, 나와?
이제 여, 여기가 이제 습기가 나올 거예요.
휘발유 냄새가 좀 나잖아.
저거 뭐,
근데 이따가는 냄새가 안 나더라고.
예, 이제 앞으로. 그, 그냥 간단하게 보조통에만 집어넣으면 됩니다.
음. 예, 보조통에.
여기 그, 여기 냉각수 이 본체에 들어가는 것보다 들어가, 들어가지만 여기에 들어가도 바로 작용이 됩니다.
예. 음. 음, 예.
들어가면서 삼십 초면 효과가 있어요.
음. 정양인 씨 차입니다.
예, 그냥 이, 저 여성 운전자분도 그냥 넣으면 될 수 있게 간단하게 만들었어요.
<laughs> 예. 음.
그래서 요거는 열면은 잘못 열면은
예, 넘치죠.
튀어요. 조심해야 돼.
어.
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그냥 보조통에다 넣게끔 그렇게 만들었어요.
예, 잘하셨네.
그러면 이렇게 되면 바로 순환이 된 거예요. 뭐 이게 이 엔진이 순환돼서 도는 게 아니라 이 들어가면서 잡아당기는 그 힘이 있어갖고 그냥 쫙 퍼져버려요.
음. 음. 음.
보통 보면 서머 스타트가 다 돌아야 순환되는 줄 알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파고 들어가니까 바로 될 거예요.
음. 예. 예.
지금 이제 마후라 쪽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.
예.
뒤에
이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그 냄새를 한번 맡아봐야지. 냄새 한번 맡아봐요.
물 나온다, 물. 물 나와.
어, 물이 나오네. 음.
아유, 물 떨어져, 물.
그게 냄새가, 예.
네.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거는
어, 완전 연소야.
예.
완전 연소가 되면 이제 물이
어.
물 나오는 거 완전 연소야.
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에이치씨나 이런 저 일산화탄소가 제거되고 씨오투만 나오는 거예요.
음. 예.
물이 나오는 거는 완전 연소가 되는 거예요.
완, 물이 나오는 거 완전 연소.
그, 그 세스바이오를 집어넣으면 삼십 초 안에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아, 예.
이제
훌륭한 제품이에요.
Good, good.
예.
아, 이게 이 연소돼서 나오는 게 물로 나온다고요?
예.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. 이게 다 돌지 않아도
완전 연소되면 물이 나온다.
응.
들어간 전에 쫙 퍼지는 게 이 세스바이오 기술이에요. 지금 이제 악셀 다 밟아봐요. 뭐가 달라졌는지.
센서를,
뭐, 알피엠.
예?
알피엠 볼까?
알피엠 올라가는 게 가볍고, 그리고 여기 있죠. 조금만 밟아도 쭉쭉 올라가잖아요. 예.
음.
감을 모르시겠죠? 예. 그러면 좀, 그, 운행하시면서 동영상 이렇게 제가 좀 너무 잘 나와.
감 떨어져.
브레이크 밟는 확률이 더 많을 거예요, 처음에는.
너무 잘 나가서.
조절, 예.